안녕하세요. 부자아빠주식학교 팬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여러분이 올려주신 종목 진단하는 시간이죠. 자, 첫 번째 종목부터 봅니다. 첫 번째 종목은 우수 AMS. 자, 우수 AMS 오늘 이제 긴 양봉으로서 이렇게 반등을 시작해 보고 있는데요. 반등 조금 더 나오겠네요. 근데 이제 적당한 반등이 나오면은 이제 좀 비중을 줄이셔야 되겠습니다. 일단은 가지고 있겠습니다. 보유 관점이고요. 그리고 버추얼텍도 지금 이제 조정 들어온 거죠, 이미. 그래서 조정은 시작인데, 만약에 여기서 더 깬다고 깨고 내려간다면은 조금 축소를 해보시고요. 만약에 안 깨죠. 월요일날 안 깨고 옆으로 세우기 시작한다면 반등을 좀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. 근데 이제 이격이 나서 좀 축소 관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네, 제주 반도체. 최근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이 올라오면서 제주 반도체도 같이 상승을 시작하고 있는데, 뭐 추세는 지금 계속되고 있는 중이니까 좀 더 지켜보셔도 되겠죠. 좀 따라가기는 부담스럽지만 가지고 있다면 좀 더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 보유. 그리고 KT뮤직. 네, KT뮤직은 지금 계속 바닥을 만들고 있죠. <laughs> 뭐 바닥을 만들고 있어 좀 지루한 감은 있지만은 바닥에서는 쉽게 잘라내는 게 아니고 좀 더 기다려 봐야 되겠죠. 근데 비중 많으세요. 90% 너무 많습니다. 올라올 때 좀 비중을 드러내시면 좋겠고요. 자, 그리고 오스코텍. 오스코텍은 지금 60일선 이격이 큽니다. 그래서 60일선 이탈 시에는 이제 비중 축소 관점으로 봐야 되겠습니다. 일단 조금 지켜보시되 60일선 이탈 시 축소. 다음 다우기술은 보유를 해보세요. 지금 다시 23,850원까지 오늘 눌렀는데 여기서는 좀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. 보유. 자, 다음 에스에프씨도 보유를 해보시죠. 요 며칠 사이에 저기 4,500원대까지 올라갔다 쭉 빠지긴 했는데 지금은 조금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. 참아 보시고요. 자, 그리고 PJ메탈 쭉 빠져버렸네요. 이번에 쭉 반등 쭉 올라가다가 빠졌는데 이제 다 빠진 것 같아요. 가지고 있겠습니다. 보유. 다음 카카오. 자, 카카오가 자꾸 저점 깨고 내려가고 있어요. 아이고, 아직도 이게 다 조정이 다 안 끝났나요? 자, 뭐 만약에 월요일 날 더 안 빠지면 그냥 참아보시고, 만약에 또 깨고 내려가죠. 그럼 일단은 절반 조금 줄여보시기 바랍니다. 바닥이 아직 확인이 안 된 것 같아요.
자, 평화정공 보유를 하시고요. 평화정공은 계속해서 이제 바닥을 만들어가는 종목입니다. 보유. 근데 비중 좀 많은 것 같아요. 지금 크게 튀어오르거나 하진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EID 보유. EID가 920원대까지 누르긴 했는데 지금은 그냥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유. 자, 그리고 코아스템. 코아스템은 이 신규 상장 종목에서 계속 쭉 빠지고 있거든요. 아직 추세가 나온 종목은 아니에요. 이런 것들은 바닥을 만드는 시간이 또 많이 걸릴 수 있습니다. 코아스템 일단 뭐 지금은 참아보시고 반등 올라오죠. 61선 근처 반등은 좀 오면은 그때 비중 좀 줄이죠. 바로 나가지는 못할 것 같아요. 긴 바닥권을 만드는 시간이 걸릴 듯 합니다. 자, 그리고 금호석유, 네, 금호석유 지금 단기 크게 양봉 크게 나오고 지금 이제 거기에 대한 음봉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그냥 그래도 가지고 있겠습니다. 보유해 보시고요. 좀 더 보시고, 그리고 쇼박스 이제 더 깨면 안 될 것 같아요. 더 깨면 축소합니다. 근데 안 깨면 좀 기다리시고요. 그리고 GS 리테일, 네, GS 리테일도 보유를 해봅니다. 지금은 많이 눌러졌기 때문에 보유. 자, 그리고 YG 엔터테인먼트, 막 중국이 사드 보복한다면서 한류들이 좀 이렇게 피해를 받죠. 근데 더 안 빠지네요. 가격이 더 안 빠진다면 이제는 뭐 바닥이 되지 않을까요? 보유를 합니다. 그리고 오스템 임플란트도 급락을 해버렸는데 여기에 대한 반등을 줄 겁니다. 이제 반등 오면은 좀 비중을 축소해 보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일양약품. 네, 일양약품도 반등 오면 좀 점차적으로 줄여가죠. 계속해서 이런 박스를 그려내고 있죠. 네, 이렇게 반등 올라갈 때마다 조금씩 비중을 가볍게 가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은 SJM. 네, SJM 근래 그냥 푹 빠져버렸는데요. 더 안 빠지니까 지금은 그냥 참죠. 보유 관점입니다. 그리고 화신정공 보유하세요. 오늘 올라가다 밀리긴 했는데 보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포스텍도 보유. 포스텍 근데 반등 올라오면 이제 좀 줄이고 싶습니다. 포스텍 보유하시고요. 그리고 저희 콘텐트리는 지금 좀 참아봐야 되겠죠. 많이 빠졌네요. 얘도. 지금 그냥 참아보시고요. 그리고 코리아 서키트. 네, 코리아 서키트 가지고 있으세요. 비중은 더 늘리지 말고 보유만 합니다. 그리고 코라오 홀딩스. 코라오 홀딩스도 이제는 반등은 나올 듯 하네요. 많이 빠졌는데 일단 참아 보겠습니다. 코라오 홀딩스 지금 보유하세요. 그리고 MPK도 바닥자리인데 바로 막 큰 시세는 나오진 않겠지만 일단 보유 관점으로 봅니다. 근데 비중 많아요. 올라올 때 좀 줄이시고요. 다음은 포스코 ICT 보유 관점입니다. 보유하시고, 그리고 하이트 진로도 보유를 하세요. 지금은 보유 자리. 어이구, 오늘 또 음봉 크게 들어오는데 여기가 하나의 바닥권이 되겠죠. 보유를 합니다. 그리고 한진해운, 얘도 끝없는 바닥인데 바닥에서 바로 가진 않습니다만은 여기서는 그냥 기다려 보시죠. 비중 더 늘리지 말고요. 기다립니다. 그리고 3호개발 보유하시고요. 그리고 서울전자통신 많이 올라왔네. 오늘 뭐 올라가다가 좀 밀리긴 했는데 요거 21선 깨면은 21선 안 깨면 좀 더 보시고 21선 깨면은 이제 좀 이격은 났습니다. 좀 축소하는 걸로 그렇게 가도록 하죠. 자, 그러면 여러분이 올려주신 종목 진단을 하였는데요. 오늘 진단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